3월 24일 화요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난 3월 21일 토요일 서울에서 개최된 제7차 한일중 외교장관 회의 의의 및 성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장국으로서 우리 주도적 노력을 통해 약 3년 만에 한일중 외교장관 회의를 개최함으로써 3국 협력체제 복원의 기반이 마련되었다는 점이 금번 회의 개최의 가장 큰 의의라고 하겠습니다. 특히 금번 회의에서는 그 결과로 5년 만에 공동 언론 발표문을 발표하였으며 동 발표문을 통해 3국 정상회의를 가장 빠른 편리한 시기에 개최한다는 데 인식을 같이 하였으며 3국 외교장관 회의에서는 처음으로 역사를 직시하는 가운데 관련 문제를 적절히 처리한다는 문안을 채택함으로써 역사 문제의 중요성을 확인하였고, 아울러 북한의 핵무기 개발에 대한 3국의 확고한 반대를 재확인하고 동북아 평화협력 구상에 대한 일중의 지지를 재확인함으로써 금후 동평구 추진 과정에서 일중과의 협력 가능성을 제고하는 등 많은 성과를 거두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정부는 금번 회의 성과를 바탕으로 3국 협력체제의 완전한 복원과 제도적 정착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충숙공 이예 선생의 동상 제막식이 3월 25일 국립외교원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동상 제막식에는 조태영 외교부 제1차관이 참석하여 환영사를 하고 그 외에도 정갑윤 국회부의장, 벳쇼고로 주한 일본 대사 등이 참석하여 축사를 할 예정입니다. 이예 선생은 조선 초기 통신사로 활약하며 계해약조 체결과 피납 조선인 귀환 등에 크게 공헌한 대일 외교의 공신으로서 외교부가 선정한 2010년 우리 외교를 빛낸 인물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1차 한-몽골 공동위가 3월 26일 몽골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우리 측에서는 조태열 외교부 제2차관이, 몽골 측에서는 남하이 투무르후 도로교통부 장관이 각각 수석대표를 맡기로 하였습니다. 이번 공동위는 양국 수교 25주년을 맞이하여 금년에 처음으로 개최되는 것으로서 양국은 경제, 환경, 개발협력, 지역국제협력에 이르는 폭넓은 이슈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예, 세계일보 염유섭 기자입니다. 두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음 달 29일에 일본 아베 총리가 미국 의회에서 연설을 한다고 알고 있는데 이 연설에서 군 위안부 문제 등 역사 문제가 들어가야 한다고 보는지 우리 정부의 공식 입장이 궁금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주미 일본 대사관 홈페이지에 지하철 1호선 개통 사진 등과 함께 일본이 아시아 경제 성장의 토대를 놓았다라는 동영상이 올라왔는데 여기에 대한 우리 정부의 입장도 궁금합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측의 역사인식 관련 일측과 미 의회 모두 우리와 국제사회가 갖고 있는 관심과 우려에 대해 이미 잘 알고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정부로서는 미 의회 연설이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금년 종전 70주년, 한일 국교 정상화 50주년을 맞아 일본 정부가 그간 누차 공언한 대로 역대 내각의 역사인식을 변함없이 계승하고 과거사에 대한 진정한 성찰을 보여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최근 독일 메르켈 총리의 일본 방문 시 언급에서도 드러났듯이 이는 국제사회의 한결같은 뜻이며 미국 내에서도 같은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다고 봅니다. 이런 측면에서 만일 아베 총리의 의회 연설이 성사된다면은 아베 총리의 미 의회 연설은 아베 총리와 일본 외교에 대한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으로 봅니다. 두 번째 질문은요. 오늘 석간신문에 아마 실린 것 같은데요. 저희로서도 관련 내용을 면밀히 분석하겠습니다. 일반론적으로요. 원조 관련해서는 원조 받는 국가가 평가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네.
전 동아일보 조승호입니다. 그 일부 언론에 보도 있었지만 존 케리 미국 국무장관의 방한 및 방일 일정이 추진되고 있다고 우리 당국에서도 밝힌 바 있는 것 같은데 일정이 지금 구체화돼 가고 있는지요? 더불어 애슈턴 카터 장관도 그 일정이 구체화되는지 좀 알려주십시오.
제가 알기로서는 아직까지 확정된 바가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말씀하십시오.
네, 한겨레 김혜영 기자입니다. 주한미 미군 기지 두 곳에 대한 이 반환 협상이 마무리가 됐고, 우리 정부 쪽에서는 환경오염 정화 내용을 우리 쪽에서 부담하는 것으로 그런 내용이 담겨 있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일부 시민단체들에서는 이 협상 내용을 투명하게 공개하라는 요구까지 하고 있는데, 정부 쪽에서는 이 협상 내용에 대해서 결과를 발표한다든지 하는 절차를 준비 중인지, 있다면은 언제쯤 하게 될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주한미군기지 반환 관련해서는요, 최종 절차가 합동위원회 위원장 간의 서명으로서 완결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우리 측 합동위원회 위원장은 우리 북미국장이어서 북미국장이 이제 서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했던 걸로. 그렇지만 그 이전, 주한미군기지 이전에 관련된 문제, 특히 환경 관련된 문제는 관련 분과에서 다 검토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주무부서인 국방부 측 또는 총리실에 주한미군 반환기지 대책단이라는 데가 있어갖고 그쪽에서 최종 결정을 내려갖고 그런 결정을 내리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외교부 측에서 그거에 관련해서 준비하고 있는 건 제가 알기로는 없는 것 같고요. 총리실이나 이제 국방부 측에서 무슨 그런 입장 자료를 준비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 케이스는 제가 이번 두 가지 기지 반환이라는 것은 공동환경평가 절차서라는 것이 최근에 마련돼 갖고 그것에 따라서 환경영향평가에 대한 조사를 그럴까요? 공동 평가를 공동으로 하는 절차가 진행 중이었던 사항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두 가지 미군 기지에 대해서는 반환 받아가 활용하는 지자체 측에 특별한 요구가 있어서 시급히 개발해야 될 그런 필요성이 있어서 이번 두 가지 사항은 좀 예외적으로 공동 환경 평가 절차가 완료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반환을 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죄송합니다. 이어서 그 공동 평가가 완료되는 시점에 이 협상 내용이 그러니까 공동평가 내용이 협상에 다시 영향을 줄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까?
제가 질문의 뜻을 잘 모르겠는데요. <clears throat> 그 환경, 주한미군 기지 반환에 따른 환경 문제는 아시다시피 꽤 오래전부터 문제, 안건화됐던 이슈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제가 알기로는 그게 2007, 한 2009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 정확한 연도는 확인하겠습니다만은 새로운 공동 환경 평가 절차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환경 결과, 환경 조사 결과 그 한미 양측이 그것을 공동 평가하게 되는 그런 새로운 절차가 마련됐습니다. 그 절차가 상당히 이제 좀 시기가 좀 시간이 상당히 소요되는 그런 절차로 제가 알고 있고요. 다른 절차, 이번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반환받은 그 두 개의 미군 기지는 우리 측의 필요에 의해서 시급히 개발하고 아마 그 반환받은 후에 사용하는 목적이 이미 다 결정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걸 조속히 반환하는 게 우리 측의 이익에 더 부합된다는 그런 판단이 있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지금도 이 반환 협상이 진행 중인 기지들이 있는데요. 이런 곳들도 우리 측의 요구에 의해서 협상이 진행된다면 환경 정화 비용을 우리 쪽에서 부담하는 쪽으로 결론 지어질 수도 있다는 뜻인지요?
저는 그렇게 예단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은 이런 조치든 특별한 조치로서 저희 측에서 알기로는 선례를 구성하지 않는다, 그런 합의도 같이 수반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마 국방부 측이나 그걸 직접 담당하는 주무부서에다 여쭤보시는 게 좀 낫지 않나 싶습니다. 네.
최근에 한국일보의 정성원입니다. 최근에 일본 연립여당이 그 자위대 활동을 확대하는 안보법제를 개편하겠다라는 것에 대해서 뭐 합의를 하고 그런 부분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우리 정부의 입장이 발표된 적이 있는지, 발표된 적이 없다면 지금 이에 대해서 우리 정부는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좀 듣고 싶고요. 이와 관련해서 21일 열린 한일 외교장관 회담에서 이런 내용들이 논의가 됐는지, 그리고 한일 그러니까 안보정책 협의에서 이런 내용들이 논의가 될 건지 등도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제가 처음 파트를 잘 못 알아들었는데 처음 질문에.
일본 자민당하고 공명당이 최근에 그 집단 자위권 확대 뭐 등등 해서 5개 안보법제에 대해서 네, 했는데 이에 대해서 우리 정부 입장이 뭔지.
예. 예. 아, 예. 예. 예, 안보법제요. 예, 예, 예. 아, 그 문제에 대해서는 잠깐. 그 문제는 사실은 최근 문제라기보다 작년 초부터 좀 나왔던 문제들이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미 누차 저희가 기본적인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만은 우리 정부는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 관련 논의가 평화헌법의 기본 이념하에 과거사로부터 기인하는 주변국들의 우려를 해소하면서 역내 평화와 안정에 기여하는 방향으로 투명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우리 입장을 여러 계기에 일본 측에 전달한 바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21일 날 열린 한일 외교장관 회담에서도 이런 내용들이 전달이 됐는지를 좀 확인해 주시죠.
일일이 아시겠지만은 외교장관 회의에서 구체적으로 협의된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보도자료 낸 이상으로 밝히진 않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서 논의하는 그런 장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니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런 장은 아니었죠. 예.
그리고 아까 마지막으로 했던 그 한일 안보
한 가지 또 한 가지 내가 좀 첨가하겠습니다. 항상 이거 나오면은 또 두 가지 파트가 있는데 마지막 파트를 제가 지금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요. 또 한 가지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 행사와 관련하여 한반도의 안보 및 우리 국익에 영향을 미치는 사항은 우리의 요청 및 동의가 없는 한 용인될 수 없다. 그런 것이 저희 정부의 일관된 입장입니다. 이거는 작년부터 이런 안보 법제 동향, 미일 가이드라인 개정 관련된 입장, 그런 거에 관한 우리의 기본적인 이 두 가지 사항, 제가 나중에까지 읽어드린 그까지 포함해서 그 두 가지 포인트는 항상 우리의 기본 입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데일리 장영원 기자입니다. 다른 건인데요. 이번에 그 외교장관 회의가 있었을 때요. 한중 양자회담에서 그 수산물 관련해가지고
한일?
한중에서 이제 서해상에서의 조업 질서를 좀 확보해야 된다. 뭐 여기에 대한 소통 협력을 강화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다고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어떤 구체적인 이제 방안들이나 뭐 좀 협의가 있었는지 궁금하고요. 이제 일본 쪽에서도 수산물 금지 조처와 관련해서 이제 거론이 있었다라는 분석들이 많이 나왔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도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는 내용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제가 확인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질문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 사안들이 협의됐던 거는 사실인 것 같고요. 큰 틀에서 그 서해의 그 조업 질서가 확립돼야 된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저희 측은 얘기를 한 것 같고요. 늘 그런 식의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드렸다시피 수산물, 일본 측 그 수산물 수입 관련해서는 그런 한일 양국 간의 그 협의가 있는 계기에 일본 측이 늘 제기하고 있는 문제로 알고 있습니다. 특별한 질문 없으십니까? 오늘 이만 할까요, 그러면? 예, 감사합니다.